대동세상을 꿈꾸시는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첫째, 대한민국의 패권 세력인 박근혜 새누리당 정권을 심판하고, 둘째, 또한 야권의 친문 패권을 청산하는 선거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 8년 동안 이들은 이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경제는 파탄내고 민생은 도탄에 빠뜨리고 민주주의는 후퇴시키고 인권은 억압하고 외교는 망가뜨리고 남북관계는 긴장만을 조성한 이 무능하고 무책임한 기득권 패권주의 세력 새누리당 정권을 이번에 광주 시민들이 앞장서서 반드시 심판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한편 이번 선거는 야권의 친문 패권을 청산하는 선거입니다. 이들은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그 한계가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우리 광주 시민들께서 92%라는 압도적인 지지를 몰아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후보는 집권에 실패했습니다. 이들은 국민을 설득할 만한 국가 비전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폐쇄적 패권주의에 빠져서 많은 국민들과 심지어는 우리 당원들조차도 넉넉하게 품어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은 더 이상 우리가 희망을 걸 수 없는 무능한 수권 능력을 잃은 패권 기득권 세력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선거의 실패 이후 이 패권 세력은 조금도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책임도 지지 않았습니다. 어떤 변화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패권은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최근에 문재인 대표는 국보위 출신의 김종인 대표를 데려왔지만 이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의 정체성만 망가졌을 뿐 문패권, 친문 패권은 조금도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번 공천 결과를 보더라도 친문의 패권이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집권이 불가능한, 정권 교체가 불가능한 친문 패권을 이번 선거에서 확실히 정리하고 청산하고 타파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 세력은 우리 광주와 호남을 무시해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통령 선거에서 90%가 넘는 표를 얻어가고 선거 때마다 표는 가져갔지만 우리 호남을 외면했습니다. 호남을 들러리 세웠습니다. 호남의 정당한 이익을 지키겠다는 의지도 비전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호남은 그저 표만 주고 무시당하는 그런 하청 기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반드시 내년 대선에서 정권교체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정권교체는 호남의 희생 위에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호남이 들러리 서는 가운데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이제 호남의 정당한 이익을 지켜내고 호남의 낙후와 소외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정치력을 지켜낼 수 있는 호남 주도의 정권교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이루어야 할 정권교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갈 길은 너무너무 분명합니다. 이제 이번에 광주 시민들께서 친문 패권을 확실하게 정리해 주시고 청산해 주셔야 합니다. 기호 3번 우리 국민의당은 바로 호남 주도의 정권교체를 이루고자 만들어진 당입니다. 국민의당은 새롭게 야권을 재구성하고 재편해서 국민을 설득하고 희망을 드릴 수 있는 수권 대안 야당의 모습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께서 국민의당을 밀어주실 때 우리는 새로운 희망과 비전과 정권교체, 호남 주도의 정권교체 정당을 가지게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물론 우리 국민의당에도 여러 가지 부족한 점도 많습니다. 제가 당대표로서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국민의당은 지금 태어난 지 2개월도 되지 않는 정당입니다. 이제 우리는 2주일 뒤에 4.13 총선이 끝나자마자 우리 야권을 다시 한번 수권 세력으로 키워내기 위한 재편에 착수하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내년 대선 때까지 1년 8개월의 기간 동안 우리 국민의당은 좋은 비전을 만들고 우리 야당에 남아있는 여러 기득권과 나눈 것들을 도려내고 새롭게 정권교체를 이룰 수권 정당으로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드리겠다고 여러분께 분명하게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국민의당을 지지해 주십시오. 이제 우리의 선택은 분명해졌습니다. 여러분, 더민주를 선택해서 실패한 역사를 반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더민주를 선택해서 수권 능력을 잃은 친문 패권을 강화시켜 주시겠습니까? 아니죠? 여러분, 이제 새로 떠오르는 수권 대안정당 그리고 호남 주도의 정권교체를 이룩할 저희 국민의당을 선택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대답은 분명하지요? 존경하는 광주시민 여러분, 우리의 현대사에서 우리 여러분 광주시민들께서 이 나라와 이 나라 야당의 운명을 결정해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월 13일 대한민국 어느 지역에서보다도 우리 시민 여러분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패권의 더민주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정권교체를 이끌 호남주도 정권교체 국민의당을 선택해 주시겠습니까? 국민의당을 선택해 주시겠죠? 정말 그래 주시겠죠? 광주 시민의 높은 정치의식과 개혁정신을 믿고 우리는 앞으로 13일 동안 온 몸이 부르트도록, 온 발이 부르트도록 여러분께 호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